이어서 오늘 두 번째 영상에서는요, 마스크팩하고 클렌징 제품 그리고 자외선차단제 리뷰를 해드릴게요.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일, 이 부 통틀어서 제가 꼭 추천해드리고 싶은 제품 요약해서 여러분께 정리해드릴게요. 어, 이번에는 마스크팩을 보여드릴 텐데요. AHC 이 두 제품하고요, 이 메디힐에서 나오는 이 두 제품인데요. 제가 이 제품들을 한 번씩 써봤거든요. 어, 수성분이 들어간 블랙 마스크 시트가 들어가 있는데요. 제가 그동안 써봤던 어떤 마스크팩보다 정말 얼굴에 붙이는 순간 착 달라붙는 느낌이 들어서 굉장히 좋았어요. 그래서 이거는 쓰고 난 다음에 촉촉한 물광 느낌이 나서 어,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PX 가격은 팔천 원인데 아마 공식 가격은 삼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보니까 이것도 한 만 오천 원 선이면 구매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메디힐에서 나오는 프로아틴 마스크인데요. 이 제목에서처럼 이거는 단백질을 공급해주는 그런 마스크래요. 수분 단백질 성분이 피부를 이제 보호해준다는 건데 이것도 제가 써봤는데 어, 영양 공급해주는 데는 이제 괜찮았던 것 같아요. 이 둘 중에서 하나를 선택한다면 저는 이거를 선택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시트지가 얼굴에 달라붙는 그 느낌이 얘가 굉장히 좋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추천해드려요. 어, 이거는 에이에이치씨에서 나온 건데요. 바이탈씨 컴플렉스 마스크인데 말 그대로 비타민을 공급해주는 그런 마스크거든요. 이제 앰플 한 병처럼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요거는 잡티 주근깨에 이제 효과가 있다고 하니까 꾸준히 써야 이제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피토 컴플렉스 마스크라고 하는데요. 탱탱하고 탄력 있는 피부를 위한 건데 여기에 콜라겐 성분이 들어가 있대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어제 저녁에 써봤는데 이거를 한 이십 분 정도 이제 붙이고 딱 뗐는데 정말 그 콜라겐 성분 때문인지 여기를 얼굴을 만졌을 때 굉장히 이렇게 채워진다는 느낌이 들어서 어, 얘는 제가 굉장히 느낌이 좋았거든요. 이 둘 중에서 더 마음에 든 거는 이거였는데 워낙 두 개는 기능이 다르니까 이거는 기미 잡티를 잡아주는 비타민씨의 기능이 있고 요거는 탄력을 주는 그런 콜라겐 성분이 있으니까 번갈아 가면서 쓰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다섯 개 들어있는 이 한 통이 PX 가격으로는 삼천육백 원이었는데 공식 홈페이지 들어가니까 이거랑 똑같은 건 없고 그냥 비슷한 비타민씨 들어간 마스크팩은 있더라고요. 그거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는 PX 가격으로 삼천칠백사십 원인데 요것도 홈페이지 들어가니까 똑같은 건 없고 좀 비슷한 거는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자외선차단제 두 가지를 보여드릴 텐데요. 아이오페 제품이고요. 닥터지 제품인데요. 저는 자외선차단제 바를 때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건 매일 바르는 거기 때문에 하얗게 뭉침 없이 촉촉하게 잘 발라지는지, 즉 백탁 현상이 없는지를 굉장히 중요하게 보거든요. 요게 아이오페 유브이 쉴드 프로텍터고요. 메디 유브이 울트라 선이거든요. 이게 아이오페 건데 또 부드럽게 어, 백탁 현상 없이 촉촉하게 잘 발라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는 제가 닥터지 걸 발라볼게요. 둘 다 발라봤는데 양쪽 다 촉촉하게 백탁 현상 없이 잘 발라지거든요. 요거는 피엑스가가 팔천삼백팔십 원인데 어, 공시가는 삼만 이천 원이요. 그리고 이거는 피엑스가는 사천칠백오십 원인데 공시가는 삼만 삼천 원이요. 이번에는 이제 클렌징 라인을 여러분께 설명해 드릴 건데요. 클렌징 제품 세 가지하고 각질 필링 제품 한 가지예요. 이거는 자민경에서 나온 에이지어웨이 클렌징 오일인데요. 두 가지 단계를 이거 하나로 쓴다고 하거든요. 이런 제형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거를 메이크업 한 데다가 발라서 문질러주면 이제 메이크업을 지우는 효과가 있고, 여기에다가 물을 닦게 되면, 물을 묻혀갖고 왔는데 이제 물을 묻히게 되면 이렇게 거품이 나거든요. 요거 한 가지로 오일로 먼저 닦아내고 또 폼 클렌징하고 그 두 단계가 번거로우신 분들은 그냥 이거 하나로 이제 쓰실 수 있는 제품이에요. 닥터지 폼 클렌징 두 가지인데요. 이거는 이제 moisture 폼 클렌징인데요. 어, 제가 써보니까 거품이 굉장히 부드러워서 되게 자극 없이 이제 잘 지워진다는 느낌이 들었고요. 그리고 세안한 후에도 어, 촉촉한 느낌이 들어서 좋았던 제품이에요. 피엑스가는 사천삼백이십 원인데 공식 판매가는 이만 구천 원이요. 프레스티지 마유 클렌징 폼인데요. 이거는 마유와 이지에프 성분이 들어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어, 제가 써봤던 폼 클렌징 중에서 가장 만족도가 좀 있었던 제품이에요. 어, 굉장히 거품이 부드럽고 쓰고 난 다음에도 어, 촉촉한 느낌이 남아 있었거든요. 근데 약간의 단점이 있다면 너무 이렇게 부드럽다 보니까 이거 하나만으로는 클렌징이 안 되고요. 꼭 이거 쓰시기 전에 오일로 일 차 클렌징을 하신 다음에 이 차로서 쓰셔야지, 이거 하나 가지고 일, 이 차를 다 쓰시기에는 얘가 너무 부드럽고 순해서 한 번에 클렌징 효과를 보시기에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워낙 한 번에 클렌징 하는 것보다는 항상 두 단계를 거쳐서 하기 때문에 저한테는 굉장히 만족스러웠던 제품이었어요. 피엑스가는 육천 원인데 공식 판매가는 사만 원이거든요. 근데 아마 인터넷에서 검색해 보시면 그 중간 가격으로 조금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거는 각질 관리할 수 있는 필링 젤인데요. 일주일에 두 번 정도는 저도 각질 관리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야 화장을 할 때, 어, 화장품이 잘 스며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얘도 제가 써봤는데 저자극으로 부드럽게 각질 제거를 해줄 수 있는 것 같아요. 피엑스 판매가는 오천이백 원이고요. 어, 공식 판매가는 사만 원으로 되어 있거든요. 자, 이거는 마지막으로 듀이트리에서 나오는 울트라 바이탈라이징 스네일 라인이에요. 근데 이거는 제가 저희 엄마 선물로 드릴 거라 이제 뜯어서 사용해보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리뷰는 여러분께 말씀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그냥 이런 제품이 이제 피엑스에도 판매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라는 의미에서 보여드린 거고요. 이거는 이 세트가 피엑스에서 이만 천 원에 판매되고 있어요. 근데 이거를 시중에서 구입하시려면 이 에센스 워터하고 에멀전은 삼만 사천 원이고요. 이 크림은 삼만 팔천 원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snail 성분이 들어가서 괜찮다고 하니까 그냥 참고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여러분께 굉장히 많은 제품을 리뷰를 해드렸는데요. 마지막으로 제가 정말 아들이 제대해도 제 돈 주고 계속 쓰고 싶은 제품 딱 요약을 해드릴게요. 멀티 플루이드 제품하고요. 그 다음에 이 블랙 snail 제품, 그리고 메디힐의 이 골드 리프팅 크림, 그 다음에 닥터지의 프레스티지 마유 클렌징 폼, 그리고 이 피토 컴플렉스 마스크, 그리고 이 W H P 블랙 마스크. 이 마지막에 보여드린 이 제품들은 제가 오늘 리뷰해드린 제품 중에서 가장 좋았다고 느꼈던 제품들이에요. 앞부분 리뷰 잘 못 보신 분들은 이 마지막에 제가 추천해드린 거는 어, 저도 굉장히 만족했던 제품이라서 어, 여러분께 어, 제가 자신있게 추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화장품 리뷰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쓰다가 또 좋은 제품 있으면 여러분께 리뷰해드릴게요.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